저주에서 해방시키시고 사단 귀신 손에서 해방시키시고 영원한 지옥에서 해방시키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잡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최고로 영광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사 말씀이 그런가에 믿어지고 이 말씀이 우리 가슴 깊은 곳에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눈의 영혼 육체 속에 우리 정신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것 때문에 세우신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실 때 이곳에 또 이 병원에 우리에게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영이 힘을 얻고 마음과 생각과 정신이 힘을 얻고 육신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 남은 생을 예수 이름 자랑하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어르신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제일 많이 하는 그 소리가 무슨 소리를 많이 할까요? 사람들이 살면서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아, 이거 살기 어렵다. 힘들다. 아이, 못 살겠네. 난 안 되네. 뭘 하는 것마다 잘 안 되네. 라고 하는 소리들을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소리를 할 때에 우리 삶이 굉장히 이렇게 바닥에 내려가 있을 때 그런 소리를 하거든요. 어려움을 당했을 때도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나 가장 어려울 때, 그리고 가장 조건이 안 좋을 때, 그때 최고의 축복을 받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어 죽겠는데 도대체 이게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를 먼저 확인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에 무엇 가지고 만들으셨죠? 뭘로? 이 세상을 만드실 때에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세상은 하늘, 땅, 바다, 이 모든 우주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그때 처음 만들었던 이 세상은 처음 만들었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유지. 그렇죠? 아침이면 해가 뜨고 밤이면 달이 뜹니다. 그리고 하늘에 별이 빛납니다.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바뀌고, 이거는 변함없어요. 변함없어. 꾸준히 수천 년, 수만 년을 흘러오면서 이것이 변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계속 유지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뭘로 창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은 하나님 말씀의 그 원리대로, 창조의 원리대로 지금 움직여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럼 이 하나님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나하고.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분처럼 보이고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분인데 도대체 그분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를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봐야 돼요. 확인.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에 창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닮은 누구를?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하고 다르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다 망가져 버렸어요. 무엇 때문에? 마귀 때문에 세상의 모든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이 다 망가지고 우리 인간이 내 힘으로 살아야 되고 내 노력해서 살아야 되고 내 열심으로 살아야 되는, 내가 힘써서 살아야 되는 그러한 인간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 인간이 그렇게 살다가 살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우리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날아가나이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인생, 우리 어르신들 여기까지 살아오실 때 빨리 지나갔어요? 아주 아주 늦게 갔어요? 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금방 지나가 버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이 안 좋은 조건 속에서 내가 발견할 수 있느냐? 그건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첫째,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과거의 죄, 아픔, 상처, 그리고 내 과거의 부끄러운 것들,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해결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과거에 붙잡혀가지고 옛날 것에 붙잡혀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고통하면서 사는 것을 원하지를 않으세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살아나가면서 과거의 것에 붙잡힙니다. 뭐에? 죄, 죄, 죄. 무슨 죄? 내가 직접 짓지도 않았는데 그 원죄 때문에 찾아온 여러 가지 많은 원죄의 열매들, 그 원죄의 부산물, 그런 여러 가지 많은 살아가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 또 마음속에 생긴 여러 가지 미움, 원망, 고통, 그리고 누구에게 받은 상처, 이런 것들을 잔뜩 안고 살아가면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하고 고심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저 갓바위 올라갑니다. 갓바위. 매일같이 갓바위 올라가서 거기 가서 3000배래. 3000배. 3000배라면 무릎이 어떻게 돼요? 다 망가져, 다 망가져. 또 어떤 사람들은 두 번, 세 번 걷고 또 엎드려서 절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걷고 엎드려 절하고, 삼보 일배라는 걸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를 고행하고 나를 힘들게 한다 그래서 우리의 죄가 없어질까요? 절대로 안 없어요. 절대로 안 없어요. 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우리에게 뭐가 임했다고요? 사망이 임했습니다. 사망. 이것은 절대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지나가버린 과거의 문제인데도 이 과거가 우리를 꽉 붙잡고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요? 사망으로 끌고 갑니다. 사망으로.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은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시느냐? 너는 이제부터 내 자녀다. 너는 나와 함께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새 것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이, 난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아이, 난 괴로워 죽겠는데 빨리 그만 살고 싶은데 라고 말하는 사람도 어떤 것에 우리가 삶에 초점을 둬야 된다고요? 말씀, 말씀. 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 죽은 것 같으나 살아있고, 말씀을 붙잡지 못하는 사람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우리 어르신들 매주마다 여기 와서 참석하시면서 그 점심 식사하시고 와서 참석하시면서 분명한 것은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 어르신들에게 드립니다. 그러면 방에 들어가서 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보시고 또 묵상하고 또 집중 속에 들어가시고 소리내서 자꾸 암송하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왜? 그렇게 해야 내 속에 나를 괴롭히는 사단의 생각과 마음과 가지고 괴롭히는 사단의 세력이 어떻게 돼요? 무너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어디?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의 저 생명책에 기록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대구에 살고 있지만 경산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의 가야 할 고향은 어디라고요? 저 하늘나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죽음이 없어요. 죽음이 없어. 마귀가 속입니다. 이 세상 끝나면 너희는 죽는다. 그걸 끝난다라고 말하는데 거짓말. 순 거짓말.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미 옮겨진 신분 가운데서 살고 있는 줄을 우리 어르신들 확실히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과거는 이렇게 해서 우리 주님이 다 끝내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미래, 우리는 천국 갈 것이 완전히 보장됐어요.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저와 여러분은 절대 지옥 갈 자격이 없어. 자격 상실. 절대 지옥 갈 자격이 없어요. 왜? 누가 해결했기 때문에? 내가 가빠이 가서 열심히 기도해서? 아니요. 아니면 내가 뭐 성경을 많이 봐서? 천만에요. 내가 머리가 좋아서 돈을 많이 벌고 지위가 많이 있어서 과거에? 아니요. 뭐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됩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이 세 가지를 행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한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은 죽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요? 천국으로 이사 가는 겁니다. 이사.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는 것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가 걱정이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왜? 나는 갈 곳이 준비되어 있다.
보장됐어요. 보장. 그래서 우리는 감사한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줬어요. 줬어. 그래서 우리는 심판 염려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불신자들처럼 저 불교 신자나 또 다른 종교 집단들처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비위를 맞출까 하고 내가 고행을 하고 노력을 하고 힘쓰고 열심히 그런 거 아니에요. 왜? 누가 다 해놨어요? 하나님이 당신이 우리 문제를 해결하려고 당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처녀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왜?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우리 인간이 무슨 문제에 빠졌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고 마귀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그 선악과를 따먹는 무슨 죄? 원죄에 빠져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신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사람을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우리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돼요. 그 하나님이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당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그분이 그 죽음을 이겼다고 하는 증거를 보이기 위해서 3일 만에 무덤에 집어넣었는데 다시 살아나신 그분이 누구? 예수 그리스도이신 그리스도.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기만 하면 우리 속에 누가 와 계셔요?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함께하겠다라고 그분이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절대 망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 말씀만 확실히 붙잡아야 돼. 말씀.
왜? 세상 것은 다 변해요. 세상 것은 다 사라집니다. 돈도 명예도 권력도 건강도 나이도 모든 것들이 다 흘러가면, 세월이 흘러가면 다 사라져버려요. 그런데 시간의 주인공, 공간의 주인공이신 하나님께서 아니다, 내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누구든지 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라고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확실히 붙잡고 한 주간도 깊은 묵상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나는 천국이 보장되어 있구나, 그럼 나는 오늘 할 것은 하나님에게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의 신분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 어르신들도 이렇게 한 주간 하나님 이렇게 생활하다가 또 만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마음속에 이 복음의 비밀이 깊이 뿌리 내려서 많은 하나님 불신자들 살리는 귀한 일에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릴 때에 내 병실에 있는 모든 불신 가족들, 그리고 또 나를 돌보고 있는 많은 아버지 보호사들, 안 믿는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병원의 모든 수고하는 우리 봉사들과 또 의료진들, 또 그리고 많은 우리 환자분들의 또 가족들, 그들의 미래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복음이 깊이 뿌리 내리게 도와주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자손 만대까지 축복을 누리는 복된 가정으로 되어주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영접한 자 속에 영원한 축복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돌아가는 우리 모든 어르신들 위에, 병원 위에, 또 보호자들과 모든 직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저 뒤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우리 정일주 장로님께서 오렌지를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4층 손 들어요. 4층 손 들어보세요. 4층 올라가 계시네. 그다음 제일 뒤에 7층 손 들어보세요.